코트는 제작 과정에서 밸런스를 맞춰서 제작이 되기 때문에 길이에 따른 적합한 아이템 선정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지적인 언니가 알려주는 금쪽 같은 패션 정보, 지센과 함께하는 지금언니톡 시작합니다. 아우터, 특히 코트를 구매하실 때 놓쳐서는 안 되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요. 그것은 바로 내 체형과 기장에 맞게 입는 코트의 황금 비율입니다. 코트는 제작 과정에서 밸런스를 맞춰서 제작이 되기 때문에 총장을 수선하게 되면 이 밸런스가 무너져 원래의 핏이 안 나올 수 있습니다. 길이에 따른 적합한 아이템 선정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부분을 꼭 기억을 해주시고요. 길이별 방모 아우터 추천 그 첫 번째, 트렌드를 반영한 숏기장의 자켓부터 보시겠습니다. 개인적으로 제가 참 좋아하는 컬러감인데요. 파스텔의 부드러움과 밝지만 튀지 않는 무난한 무채색의 느낌이고요. 포근하고 따뜻한 뉴트럴 컬러의 핸드메이드 봉제의 캐시미어가 혼방된 니트 카라가 포인트인 숏 자켓입니다. 이 니트 카라는 탈부착이 가능해요. 부착을 했을 때는 귀엽고 캐주얼하게 입을 수가 있고요. 탈착을 하게 되면 이렇게 포멀한 느낌으로 두 가지 스타일 연출이 가능하기 때문에 활용성이 좋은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아우터는 고급스러운 캐시미어 혼방에 후드와 집업 스타일이 가미된 고급스러우면서도 경쾌한 느낌이 드는데요. 마치 꾸민 듯 꾸미지 않은 듯한 꾸안꾸 스타일의 아우터라 평소 캐주얼한 스타일을 즐겨 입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릴게요. 숏자켓의 마지막 아이템은 앞에서 말씀드린 미니멀 클래식에 가장 부합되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울 소재의 round neck 자켓으로 아웃 포켓의 영문 레터링과 금장 단추가 클래식함을 한층 더해줍니다. 기본에 충실하면서 갖춰 입기 좋은 클래식 포멀 스타일이 대세라는 게 화보를 통해서도 느껴지시죠? 두 번째는 미디 길이의 코트입니다. 가장 많이 선호하는 이 무릎 기장의 미디 코트는 지센 브랜드를 이용하는 고객들의 평균 키를 기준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지센의 황금 스펙이 적용이 됐고요. 어떤 키에도 길거나 짧아 보이지 않는 게 특징입니다. 적당한 미디 길이에 툭 떨어지는 일자 핏의 디자인이고요. 목과 소매 부분에 밍크가 더해졌기 때문에 고급스러움이 한층 강조된 코트입니다. 이 제품도 역시나 툭 떨어지는 일자 핏에 목 부분에 밍크가 더해졌으며 모임이나 하객룩으로 더욱 고급스러운 느낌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방모의 경우에는 이 신축성이 없기 때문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황금 비율의 기장감과 지센만의 패턴의 핸드메이드 봉제 기술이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. 마지막 롱 길이의 코트를 보여드리겠습니다.
따뜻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한 이 롱코트는 클래식한 디자인일수록 소재가 매우 중요합니다. 같은 디자인이라도 이 소재에 따라 가격대가 천차만별이고요. 무게감에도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. 지센의 롱코트는 일반 코트보다 약 70% 정도 가볍게 제작이 됐고요. 울과 캐시미어 혼방의 롱코트의 경우에는 부드러운 터치감과 가볍지만 우수한 보온력을 자랑합니다. 2022년 방무 트렌드가 고스란히 담겨있는 지센의 아우터 잘 보셨나요? 고급스럽지만 합리적인 가격대로 소개해드리는 이번 시즌 방무 아우터 놓치시면 후회하실 거고요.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지만 고가의 아우터는 매장에서 직접 입어보시고 촉감과 무게감을 꼭 확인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지금 언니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 텐데요. 다음에도 더욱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.